샬롬, 반갑습니다. 손길문화원과 함께하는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건지시는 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주가 주의 말씀을 보내어 우리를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건지시는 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주를 찬송할지로다, 찬송할지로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매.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매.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매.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매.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30장입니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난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난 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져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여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신명기 30장을 읽었습니다. 30장에는 아주 심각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 모든 복과 저주, 이 모든 것이 내게 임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임하게 되는데 복도 받고, 그런데 복 받고 이 사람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잖아요. 이들은 하나님을 떠났어요. 잘 되니까, 풍성해지니까, 등이 따스워지니까, 배가 부르니까 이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일월 성신을 숭배하고 바알신과 아세라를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렇게 모든 악을 행했어요. 선지자를 보내고 주의 종들을 보내서 권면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래도 이들은 듣지를 않았습니다. 그 결과로 이스라엘은 북조는 앗수르에게, 남조는 유다에게, 그리고 나중에는 로마에게 아주 철저하게 망합니다. 철저하게 깨지고 부셔져서 한 사람도 땅에 남지 못할 정도로 전부 다 쫓겨납니다. 다 쫓겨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저주한 그대로 이 땅이 다 일어나요. 이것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지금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아무리 말씀하고 아무리 얘기하고 이것을 내 노래로 불러서 기억해서 가르쳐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하라. 아무리 얘기하고 아무리 말씀하고 돌비에 새기고 내 마음의 심대에다 새기고 그렇게 선지자를 통하여 계속해서 말씀했지만 이 사람들은 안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말씀에 대한 저주가 다 그들에게 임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저주를 받고 그들이 세계 각지에 흩어져서 고난과 고통과 수많은 어려움과 비참한 생활을 하다가 너희가 이 말씀이 생각나거든. 예. 그게 바로 오늘 30장의 말씀이에요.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 이 일이 마음에서 뭐하거든? 기억나거든. 그러세요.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며, 청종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리라. 그래서 다 모아주실 것이다. 하나님 그 일을 한번 하셨어요. 예, 바벨론으로 갔던 그들을 바벨론에서 돌아오기만 70년 만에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셨잖아요. 그럼 돌아왔으면 그들은 다시 저도 열심히 주를 섬기고 말씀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잖아요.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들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고 죽게 했잖아요. 그렇게 또 하나님께서 추후 70년을 완전히 망하게 하시고 또 688년에 이슬람들이 들어와서 그들을 완전히 진멸해버리고 그 땅에 오말 성전, 오늘날 예루살렘에 가면 금으로 만든 그 성전이 거기 있잖아요. 이게 이슬람 성전을 거기에 세움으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완전히 흩어질 수밖에 없게 됐어요. 차지할 수가 없게 됐다. 그래서 1260일 동안을 그들은 세상에 흩어져서 온 땅에 흩어져서 그들은 광야 생활을 할 수밖에 없게 됐던 겁니다. 그러나 그래도 그들은 또다시 깨달으면 하나님 그들을 다시 모으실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4절에 네가 네 쫓겨난 자들이 어디에 있을지라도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은 다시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너는 번성하게 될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예, 돌아와서 정말 돌아왔어도 깨닫지 못하면 또 흩어지는 거예요. 또 얻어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그들을 받아줬지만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못하니까 또 흩어지고 또 흩어져서 더욱 비참하게 됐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다시 돌아왔어요. 지금 그들은 다 다시 돌아오잖아요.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지금 돌아오고 있잖아요. 자꾸 돌아오고 있잖아요. 그 일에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동참을 해서 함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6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가 내리게 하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다. 예. 자, 그러면 그들은 지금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깨닫고 돌아와야 되는데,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그 모든 명령을 행하라 그랬어요. 돌아와서 해야 할 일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 명령들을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아직까지도 주님의 명령이 뭔지를 몰라요. 몰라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까지도 모르고 있어요. 그저 구약의 율법에 토라에 매여 있는데 그 토라의 중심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그들은 아직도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깨닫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깨달아야 되겠죠. 그때에 하나님은 이 민족을 더욱 놀랍게 번성시켜 주실 것임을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나라보다 내 조상보다도 더 많은 축복을 주시겠다. 그러면 내 조상들보다도, 그러면 다윗보다도 솔로몬보다도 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 거로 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여호와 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자, 이 축복을 주겠다. 근데 이 하나님의 율법이 어려운 거냐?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명령을 내가 어려운 것이 아니다. 먼 것도 아니다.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우리 하늘에 있으니까 하늘에 올라와서 막 가져와야겠다. 또 바다 건너편에 있으니까 바다에 건너가서 가져와야 되겠다. 아니란 말이에요. 14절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다 끝에 있는 게 아니고 하늘가에 하늘 끝에 있는 것도 아니고 먼 곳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얼마나 많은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까? 네? 우리는 뭐 유튜브를 통해서 뭐 얼마든지 들을 수 있어요. 방송을 통해서 얼마든지 들을 수 있어요. 예? 우리는 뭐 가까이 내가 마음만 먹기만 하면 어디든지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우리는 또 하나님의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들도 있어요. 암송을 많이 하기도 해요. 그것이 내 마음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눈으로 보고 내가 들을 수 있잖아. 먼 데 있는 게 아니야. 바로 가까이 내 곁에 있어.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읽는 거로 끝나는 거예요. 암송하는 거로 끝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안에서 레마가 되어서 움직이게 해야 되는데, 역사해야 되는데 아니에요. 그냥 지식으로 끝난단 말이에요. 지식으로. 그러면 성경을 천독을 한다는 무슨 소용이 있어요? 히브리어를 다 알아서 히브리어로 안들 무슨 소용이냐고요. 예? 헬라어를 많이 알아가지고 다 달달 외운들 무슨 소용이냐고요. 지식이지. 그거는 레마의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지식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서 일으켜 세워야, 깨워야 돼요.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아멘, 아멘, 아멘 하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하나님이 담겨주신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 원하는 바가 무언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바가 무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꼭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누구예요? 많이 안다는 사람이에요. 많은 지식이 있다는 사람이 꼭 문제를 일으켜요. 왜? 그것만 지식으로 알으니까 그 말씀의 의미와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한다 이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경 얼마나 많이 압니까? 구약을 달달달 외워요. 성경책이 다 없어져도 이스라엘 민족만 있으면 성경은 다시 복원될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말의 의미를 그들은 몰라요. 하나님의 의미를 몰라요. 그것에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 있는 것을 몰라요. 그들은 지식으로만 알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그렇게 오늘까지 그는 고통을 당했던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있다. 너 자신에게 있다. 그러면 그 말씀을 살아있는 레마로 바꿔라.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운동하고 역사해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예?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그런 말씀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내 마음과 내 영혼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그런 생명의 말씀이 되도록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행하고 이루려고 하는 그런 의의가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스라엘 사람도 마찬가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레마의 말씀을 생각하게 될 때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하니까 그들은 아직도 율법에 매여서 율법만 율법만 생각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예. 오늘 여기서 주님 말씀하잖아요. 17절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자, 19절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주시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네가 거주하리라. 할렐루야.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우리의 복과 저주를 가운데 선택하는 건 너다 이거예요. 내가 장수하고 생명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말씀을 청종하라. 그를 의지하라 이거예요. 그는 내 생명이라. 그게 네 생명이다. 그리고 내 장수이시다. 그리고 내가 있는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그 말씀을 지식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나를 움직여서 일하게 하고 역사하게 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레마의 말씀, 나를 움직이는 말씀으로 만들어서 그 말씀을 의지함으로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주님과 대화하면서 그래서 오늘도 생명 되신 주님과 함께 나의 생명을 더욱 찬란하게 아름답게 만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무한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가 다 그 말씀을 지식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그 말씀을 행하고 이루고 드러내고 나타내서 그 말씀으로 생명을 얻고 그 말씀으로 강건해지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정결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움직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이 오셔서 더욱더 깨닫는 영을 주시고 오늘 우리를 일깨워 주시어서 하나님의 사람, 말씀의 사람, 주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가운데 육신의 질병과 고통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주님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 권능의 손, 치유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생활의 고통과 질병으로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합니까? 아버지 하나님, 저들 가운데 주님 찾아가 주셔서 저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한 은혜를 불어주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두렵게 한 모든 악의 권세는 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를 찬양하는 이 하루가 또 되게 하시고 오늘 한 주간이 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멋진 날을 만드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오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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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주여, 길을 뚫어주시고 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풍성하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일하시어 임하시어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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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충에 충만 충만케 하소서. 역사하소서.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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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